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손목과 팔꿈치 그리고 어깨 부분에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골프 입문자, 뭐 아마추어 골퍼 분들에게 손목과 팔꿈치 그리고 어깨 통증은 필연적입니다. 필연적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먼저 연습장 매트가 좋지 않습니다. 두꺼운 고무판과 얇은 인조잔디로 만든 연습장 매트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효과가 거의 없죠. 그래서 임팩트 충격이 내 클럽과 내 몸으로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특히 내구성을 위해서, 오래 쓰기 위해서 고무판을 두껍고 단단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그 고무판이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그래서 임팩트 충격이 더 발생하고 그래서 통증도 더 많아지죠. 물론 충격과 통증이 아주 큰 느낌은 아니라서 우리가 못 느끼고 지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작은 충격과 통증이지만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쌓이면서 골프가 아프다고 느낄 정도면 이미 꽤 오랜 시간 동안 쌓여져 있는 상태인 거죠. 보통 연습장에 가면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 샷을 하는데 백 번에서 이백 번 정도의 작은 충격과 통증이 계속 쌓여져 있는 상태인데 어느 계기를 통해서 아프다고 느낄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골프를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아무래도 정타로 임팩트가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아직은 배우는 단계이므로 아무리 운동신경이 좋아도 정타로 임팩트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통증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특별한 해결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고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완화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는 단계에서 생긴 통증이 만성이 돼버린 후에는 실력이 좋아지고 시간이 지나도 통증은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비슷한 측면으로 골프 스윙의 특성상 아마추어 골퍼는 뒷땅을 많이 치고요. 그래서 내 몸이 더 많은 충격을 받습니다. 골프를 배우는 단계에서는 상하체 회전이 적은 편이고 스윙 스피드도 느린 편이라서 손목이 미리 풀리면서 뒷땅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유와 비슷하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어느 정도 해결되는 부분이지만 역시 골프 입문 단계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여튼 비슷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손목이나 팔꿈치나 어깨의 통증은 골프를 배우는 단계에서는 아마추어 골퍼 분들에게는 필연적이고 어쩔 수 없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프로들이나 학생 선수들은 좋은 연습 매트를 가지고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그리고 배우는 단계부터 정확히 임팩트가 돼서 충격과 뭐 진동이나 통증이 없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렵고 불가능한 부분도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도 해결 방법은 수시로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연습 전후로 워밍업이나 쿨 다운 운동을 꼭 시간을 투자해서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조금이라도 관련된 부분에 통증이 있으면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예방 측면에서 그라파이트 샤프트나 부드러운 그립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소재의 특성상 진동과 충격을 흡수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통증에서도 효과가 있습니다. 스틸 샤프트를 사용하는 아이언을 치다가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사용하는 뭐 유틸이나 우드나 드라이버를 치면 통증이 좀 덜 느껴지는 경험을 어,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샤프트 차이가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틸 샤프트를 주로 사용하는 아이언까지도 그라파이트 샤프트로 바꿔주시면 손목과 팔꿈치나 어깨에 통증이 있는 골퍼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점으로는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가격대가 높고요. 그리고 비거리 일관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가격 차이가 많이 줄었고 그렇다고 엄청나게 비싼 정도는 아니어서 통증으로 인한 치료 비용 그리고 스트레스를 생각하면 납득할 정도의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거리 일관성이라는 단점은 쉽게 생각하시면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탄성이 좋아서 간혹 너무 멀리 가는 샷이 나올 수 있다는 단점입니다. 드라이버 같은 클럽에서는 너무 멀리 날아가는 샷이 오히려 감사하지만 정해진 거리를 보내야 되는 아이언 클럽에서는 단점이 되죠. 백사십 미터가 남은 상태에서 평소처럼 칠 번 아이언을 잡았는데 백육십 미터가 날아가서 오비가 되는 경우죠. 물론 비거리 일관성이라는 단점은 헤드 스피드가 빠른 골퍼, 파워가 좋은 골퍼에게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스피드와 파워가 좋은 만큼 그라파이트 샤프트의 탄성도 더 많이 발휘가 돼서 너무 멀리 날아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의 스피드와 파워에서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정도로 탄성이 많아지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파워와 스피드가 좋은 남자 프로들은 아이언 샤프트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스틸 샤프트를 사용한다는 것도 뭐 참고할 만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예방 측면에서 고무 그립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어진 그립이 진동과 충격 흡수에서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그 효과가 아주 큰 정도는 아니지만 손목과 팔꿈치의 어깨 통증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쌓여간다는 부분을 생각해보면 그립의 차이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재가 같은 고무여도 다른 소재와 섞어서 조금 부드럽게 만든 그립도 있을 거고요. 같은 고무 소재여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든 그립도 있을 건데, 여튼 관련된 부분으로 통증이 있는 골퍼분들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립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그립을 사용해 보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약간 두꺼운 그립의 사이즈를 사용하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두꺼운 만큼 임팩트의 진동, 임팩트의 충격을 조금 더 흡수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 부분은 손 사이즈 그리고 그립감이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골프를 배우시는 단계, 그리고 아마추어 골퍼 분들에게 손목과 팔꿈치, 어깨 부분의 어, 통증은 어쩔 수 없는 어, 필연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관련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습 전후로 워밍업과 쿨 다운 운동을 꼭 해주시고, 조금이라도 통증이 있으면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통증이 심한 분들은 퍼터를 제외한 모든 클럽의 샤프트를 그라파이트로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기존 그립보다 부드러운 그립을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샤프트와 그립 둘 다 교체해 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은 방법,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튼 스윙하면서 어깨와 팔 부분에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